안녕하세요, 모던테크 산업입니다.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그 유선 제품입니다. 그 모델명은 에이치알 삼공일일 에프씨제이라고, 이게 나름대로 가성비도 괜찮고 그 전기 함마드릴 그 쓰리 모드입니다. Drilling, chiseling, 함마 드릴링까지 세 가지 기능을 가진 아주 멋진 제품이 나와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우선 보면은 툴 케이스가 아주 좀 기존의 제품들과 달리 좀 잘 나왔습니다. 나중에 이 제품들끼리 적재도 가능하고, 대부분 이런 툴 케이스가 무선 제품에만 있었는데 이번에 유선에 제가 새롭게 접하는 툴 케이스 같습니다. 일단 케이스를 오픈하고요. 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일단 제원을 보면 천오십 와트에 단일 타격 에너지가 삼 점 구 줄입니다. 삼 점 구 줄. 거의 천오십 와트대가 뭐 삼 점 팔구 줄 정도 되는데, 상당히 일단 단일 타격 에너지도 무시 못 하겠죠. 그리고 무게는 사 점 사 킬로그램. 그리고 보면은 이 제품이 원래 그 집진기도 같이 호환이 가능한데, 그거는 따로 이제 옵션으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일단 오늘은 요 tool body 자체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아시겠지만 깊이 게이지를 이렇게 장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앞서 쓰리 모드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제 척을 꽂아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순수하게 뭐 홀, 홀 커터라든가 철판을 이제 천공할 때 쓸 수 있는 드릴링 기능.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함마드릴 기능, 이제 콘크리트 천공이나 할 때 때리면서 이제 회전이 되는 함마드릴 기능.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타격 기능. 이제 뭐 대량으로 철거까지는 힘들더라도 그 현장에 계신 분들은 그 힌지 파내는 정도의 그 정도의 능력은 충분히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부분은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보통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제 요런 뭐 다가네라고 하죠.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넓은 평 치즐이라고 합니다. 그걸 꽂았을 때 꽂으면 이제 방향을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요렇게 할 수도 있다 아닙니까? 방향을 만들어서 여기 하고 싶다 싶으면 요렇게 하고 돌리면 딱 고정이 됩니다. 그런 용도로 그 넓은 평이나 좁은 평 치즐 방향을 세팅할 수 있는 그런 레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척 타입은 그 에스디에스 플러스 척. 이건 다 공통이죠. 이 부분을 뭐 마키다나 디월트나 힐티나 아직 그 호환되는지 여부를 아직까지 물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느 회사 거를 사든지 에스디에스 플러스 타입의 척을 찾으시면은 함마드릴 비트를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옛날에 힐티 다닐 때 요거를 C척이라고 됐습니다. 요 그 C자 모양으로 생겨서 여기 에스디에스 플러스 척입니다. 요걸 그 쓰리 모드이기 때문에 뭐 타일이라든가 요런 걸 걷어낼 때 쓰시기도 상당히 편하죠. 그리고 요게 이제 여기 보시면 max 삼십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솔직히 저는 이거는 최대 능력이 삼십 밀리미터인데 그 함마 드릴을 구매하실 때는 가능하면은 최적 천공 능력을 기준으로 구매를 해야 작업 효율도 최대화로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이 공구를 가장 그 내구성을 최, 최대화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천공 능력, 최적의 천공 능력입니다. max로 했다가는 이거 제가 장담하는데 이걸, 이걸 갖고 진짜 삼십 밀리미터 뚫으면 일 년도 못 쓰고 완전 걸레, 속된 말로 걸레 돼 버립니다. 최적의 천공 크기는 제가 추천드리자면 약 한 여기에서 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에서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뺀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그것도 이십사 밀리미터도 대량으로 뚫으면 좀 그렇겠고요. 한 이십이 밀리미터까지는 좀 많이 뚫더라도 기계가 충분히 감당을 해낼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이제 그 하나의 장점은 뭐 하면 그 여기에 보면은 그 쇼바 역할을 합니다. 여기 보면 누르면 이렇게 자동차로 치면 쇼바죠. 이 장시간 작업자들이 이제 그 콘크리트 천공을 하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타결 하다 보면은 이게, 이게 없는 제품들은 사람이 그 몸으로 그 진동을 다 받기 때문에 어느 정도 쓰다 보면 피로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누적이 되고.
근데 이 마끼다 자체에 이제 에이브이티라는 이 그 진동 감쇄 장치가 바로 요 부분인데, 요게 이제 유격이 되면서 요거 좀 찍어주세요. 요게 이제 진동을 줄여주기 때문에 작업자들이 상당히 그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요 직접적으로 새 제품이기 때문에 써보지는 못하고 한번 작동하고 한번 해보면요. 지금 요거는 이제 함마드릴 모드로 한번 돌려보면요. 소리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릴링 모드. 이것도 더 부드럽죠. 이거는 이제 타격 기능이 빠진 순수 이제 드릴링 모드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렇게 요즘 충전 공구에만 있는 엘이디 조명, 조명도 있어서 뭐 요즘 신축 현장에 보면 뭐 전기 가설 돼 있는 데도 있지만 안 돼 있는 데도 많은데, 그런 데 이제 여기 있으니까 어두운 환경에서도 쓰기가 좋겠죠. 그리고 요게 원래 좀 말씀드렸지만 이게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집진기하고도 호환이 됩니다. 이게 꽂으면 그 현장에서 특히나 뭐 클린룸 현장 이런 데는 그 먼지 발생이 상당히 그 제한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도 쓰기도 좋고, 특히나 이제 천정 작업할 때 먼지 같은 경우에 완전히 저 제거가 되기 때문에 작업자들의 그 작업 환경도 상당히 개선된 환경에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마끼다 유선 함마드릴을 소개하면서 요, 요즘 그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마키다의 쓰리디 날이라고, 이게 제가 온라인에 제가 알게 모르게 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게 쓰리디죠. 세 날이죠, 세 날. 네 날보다는 속도가 빠르고, 두 날보다는 자리 잡기 좋고, 그리고 돌 같은 거, 돌에는 보면은 네 날을 쓰면 닿는 면적이 많기 때문에 열을 많이 먹습니다. 잘 먹습니다. 네 날보다는 훨씬 이제 좀 열을 덜 먹겠고, 그리고 두 날보다는 자리를 잡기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마끼다 쪽에서 이야기하는 게 세 날이 천공했을 때 가장 원형에, 정원형에 가까운 홀을 구현한다고 합니다. 뭐 제가 뭐 뚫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모르겠고, 그럼 마끼다 요 쓰리디 날이라, 날이 있다는 거, 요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는 뭐, 뭐, 오 밀리미터부터 육 밀리미터부터 뭐 이십 몇 밀리미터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요런 거 필요하시면 뭐 모던테크 산업으로 한번 문의도 한번 주시고요.
요것도 아까 말했듯이 이거 이제 에스디에스 플러스 책입니다. 요거 장착하시면 되고, 저는 이 제품은 이제 그 어떤 업종 쪽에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싶냐면은 이제 소 뭐 십사 밀리미터나 십칠 밀리미터 뭐 이렇게 에, 뭐 삼 부 연부 그런 앙카를 뚫는 업종도 괜찮지만, 그 요즘 보면은 그 내진 보강 공사나 이런 좀 나름대로의 좀 굵은 앵커를 총무하는 업체 쪽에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은 게, 무게가 그렇게 이 대구경을 뚫는 능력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런 업종 쪽에 한번 추천을 드려볼 만하고요. 역시나 뭐 이 제품도 역방향, 정방향, 방향 레버도 다 있기 때문에 뭐 다양하게 쓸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그 너무 끼버리면 이제 반대로 역방향으로 해서 이제 좀 빼내기 쉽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이 근래에 마끼다 유선 제품 중에서 간만에 이제 이런 three mode 로타리 함마들이 나왔는데, 뭐 가격은 제가 이렇게 오픈해 드릴 수는 없고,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그 이런 로타리 함마드릴을 현장에서 적용해 보시고 싶다면 이런 제품을 한번 추천을 한번 드립니다. 상당히 무게도 가볍고 가성비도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마끼다 유선 제품 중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어, 요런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좀 작업자들의 편의성, 그리고 좀 뭐랄까요, 그 안전성이 좀 많이 가미가 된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굳이 뭐 어느 나라 제품이고 떠나서 노래 좀 추천해 드릴 만한 거는 여러분한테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시간을 한번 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좀 혁신적인 거나 나름대로 이제 가성비가 좋거나 그런 제품들을 한번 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